구독 누르셨습니까? 뭐 한 명 와? 진짜야? 4명? 히오스 치료법은 좀, 히오스는 저도 꿀잼이니까 갓겜이라고. 에이, 뻥치네. 저건 뻥이다 진짜. 어? <laughs> 게임 안 되면은 본인이 제일 화내면서. <laughs> 게임 안 돼, 말은 저렇게 하고 게임 잘 안 되면 본인이 제일 짜증낸다? <laughs> 제일 짜증낸다? 우리 멤버들 다 약간 게임 잘 안 되잖아? 그럼 짜증내. 나는 방송 안 되면 짜증은 내는데 게임 안 될 땐 짜증 잘 안 내는데 사람들 게임 안 되면 잘 짜증내 막. 물론 그 중에 원탑은 노미 형이지. 아, 평타의 각인데 이거? 불안한데? 어디로 튀었지 요놈 새끼? 저기로 튀었다 알려주네? 오늘 뭐 먹었냐고? 오늘 저기 또 이름 기억 안 난다. 고 무슨 남인데? 고요남이라는 집 가서.
우리 모두 레식합시다.
아, 그건 좀 아니야. 그렇다 권장하지 말자. 솔직히 양심이 있으면. <clears throat> 고요남이라는 데 가서 육회초밥 먹고 왔어요. 육회초밥. 아, 근데 너무 피곤해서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잘 몰랐어. <laughs> 데니 파크. 그 파크가 그 파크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내 집이다 이건. <laughs> 세번이 불경기네 여기. 완전 황무지네 황무지. 오늘 같은 날 클럽 12시에 20살 때 와르르 들어온다고. 아하! <laughs> 아, 맞네, 맞아. 아, 맞네. 오늘이 그날이구나. 그 편의점 앞에서 서성이는 20살들과 클럽 앞에서 서성이는 20살들을 볼 수 있는 날이구나. 어, 맞네. 어, 커엽잖아.
아니야. 나도 아니야, 뭔 소리야. 나도 걔네랑 별 차이 안 나, 나이. 맞아. 헤드야, 정신 차려. 너 젊어. 너 젊어. 어? 야, 네 방송을 맨날 아저씨들이 본다고 너까지 아저씨는 아니야. 헤드야, 정신 차려. 아니, 아저씨들이 내 방송을 본다고 내가 아저씨인 건 아니잖아. 그지? 넌 젊어 아직. 넌 그 친구들과 아직 충분히 어울릴 수 있어. 공감대를 형성하며 놀 수 있다고. 야, 어제 그거 봤냐? 천사스님네트? 이러면서 룰루피? 룰루팡? 룰루얍? 하면서 예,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놀 수 있다고 아직. 야, 어제 빅헤드 뭐 방송 봤냐? 이러면서 너 오버워치 하냐? 이러면서. 응? 이미 군대 갈 나이라뇨. 여러분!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군대 갔다 온 나이죠 이미. <laughs> 또 옥상문만 열린 거 보니 여기 좀 수작이 있나 본데?
단 50.
아니. 오, 삼뚝 개꼬르. 18년이나 지금 치니까 검열되려고요? 왜 말을 못해? 2018년이라고 왜 말을 못하냐고! 아니 근데 진짜 한 잔 마셨어. 맥주 한 잔은 아니고 두 잔, 딱 두 잔 마셨어. 맥주 한 병, 한 병. 두 명이서 한 병, 두 명이서 한 병. 오, 뭐야 이거. 개꼬루. 아, 이번에 연도가 무술년이요? 아, 그래요? 아, 진짜야. 한 잔, 한 병 마셨어, 둘이서. 진짜, 진짜. 사이다 컵으로 두자. 사이다 컵보다, 맥주잔보다 사이다 컵이 크지 않아? 아니, 작지 않아? 맥주 컵이 더 큰 거 아니야, 원래? 보장기. 보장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한 잔만 마시고, 아, 나 운전 안 했다고, 씨. <laughs> 이거는 운전이 아니다. 카트죠, 카트. 카트 여기서 타는 거는. 아, 운전이 아니야, 이거는. 어? 내가 여기서 운전을 잘한다고 해서 실제로 운전을 잘할 것 같아요? 콜슨이보단 잘할 것 같긴 해요. 나 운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운전은 잘할 수 있는데 내가 집중을 잘 못해서 잘못하면 킬수가 올라갈 것 같기도 해.
그래서 솔직히 내가 운전 안 배우는 것도 있어. 킬수 올릴 것 같아. 킬대로 올라갈 것 같아서. 아니, 나 맨 마지막에 님들 나중에 나 이렇게 뭐야 저기 죽었을 때 옥황상제 가가지고 옥황상제가 니 스탯을 한번 봐볼까? 킬뎃이 3.0이구나 이러면은 야, 좆된 거잖아. 그치? 어디 갈 곳이 없다. 에란겔 너 솔큐 할 때 어떻게 하더라 원래? 기억이 안 나네. 님들 저 어떻게 했어요? 에란겔 솔큐 할 때? 원래 어떻게 하더라? 에란겔 솔큐 할 때? 그러니까 총소리가 들리면 어떻게 했었지? 나 다음 33이잖아 33. 아무래도 여기가 맞는데? 왜 이렇게 버그 쓰면 안 되겠지? 버그 나쁜 거니까. 뭐지 여기가 아니야? 그래서 나갔나? 뭐지? 설마 아까 닫은 화장실 안에? 아, 뭐 술... Oh shit, 나 죽었땅! 아, 여기구나. 아, 언제 일로 넘어갔대? 넌 진짜 있는지도 몰랐어. 오! 서서 죽었어. 아, 감자 다 없다. 에이씨.
아, 이런 거 타고 나가서 소리가 안 들렸나? 아, 너무 멀었나? 소리가 들리게. 오, shit, shit the fuck. 아, 니게로. 어, 뭐야? 내 눈 사라졌는데? 다시 보고 안 보고 유튜브 본다고? 너무 좋아, 사랑해. 너무 좋아. 난 당신이 조금 좋아져버린 것 같아요. 얘가 이쪽을 때리던데. 집 쪽을. 그치? 저기 사람이야? 사람이네? 역시 초탄 헤드가 짱이야 진짜 이 게임은. 헤드님 돈 해가지고 유튜브 조회수가 좋냐고요? 저는 여러분이 제일 좋죠. <laughs> 내가 말하고 좀 어이없어. 그래. <laughs> 아, 내가 말하고도 좀 어이없어서 그래. 아, 저 스나 땡겼네. 스나부터 잡읍시다. 스나 가지고 싶어서. 감자 챙기러. 아, 기다려봐. 스나 좀 따고.
막 감동이야 할 줄 알았죠.
<laughs> 안 해? 할 줄 알았는데.
헤드찡 진심이지. 우리가 좋은 거?
아니 오늘 좀 이상하다. 이거 왜 이렇게 다 밀리지 자꾸? 아씨. 그치? 캐릭터가 툭툭 밀려 자꾸. 방금 흐르륵 하고 밀려 캐릭터가. 지금 그것 때문에. 아, 이거 약간 트레이서가 있다 지금. 프라이팬 한번 안 막혀 죽었다고? 그치? 짜증나. 0점 조절이 없어졌어. 와우. 와, 아깝다. 그거 진짜 아깝다. 그쵸? 삼뚝이었나 보다. 보정기는 필요 없죠? 어. 카고팔이라.
핑차인가 핑차? 내 차 어디지? <laughs> 네. 아이씨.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뇌정지 올 뻔했네 또. 저격총 강제 영상? 솔직히 말하면은 이번 대격변 이후에 있는 이 저격총은 저도 잘 못 쓰겠어요. 잘 못 쓰겠어요. 잘 못 쓰겠어요. 좀 더 제가 연습을 할게요. 물론 제가 요즘 배그 연습을 좀 소홀히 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언제쯤 될지 연습을 해보긴 하겠습니다. 아, 내리는 거 바로 안 내리시. 철컥 확인하는 버릇 생겼어. 철컥이 하도 정했어. 철컥. 그 하도 철컥 욕하고 다닐 때 철컥 패치됐잖아. 얼마나 좋아. 자동으로 지가 땡기잖아요, 총 꺼낼 때. 아, 이게 블루 배그는 너무 그게 좋아. 피드백이 너무 잘 돼. 난 내가 지금까지 강력하게 바랐던 것들 중에 안 이루어진 건 거의 하나도 없어요. 왜 맨날 욕했잖아. 아니 펌프 샷건은 얘가 총 꺼낼 때 알아서 지가 탄 빼는데 얘가 바보라서 펌프 샷건은 빼고 카구팔은 안 빼냐? 이러면서 내가 엄청 욕했잖아. 어? 이거는 이득 보는 이득 보는 사람 없고 사람 연막 먹이면은 연막 먹이는 쓰레기 같은 기능이라고 막 욕했는데 다 패치했잖아. 너무 좋아. 아니, 트레이서는 여기서 고치고 있는데 아직 못 고친 거고. 일부러 만든 시스템을 고친 거잖아. 아니, 뚝배기가 반짝반짝 빛나더라고. 반딱반딱 빛나더라고 아주. 그래서 근데 올라올 때는 못 봤어. 죽을 뻔했어 사실. <laughs> 나야 늘 고맙지. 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있는 것 같더라니. 감자 챙겨서 가자. 안 까였지? 아니, 소리를 들었어. 소리 듣고 있는 것 같아서 붙고 있었어요.
아직 에미사보다 애답이 세냐고. 그치, 애답은 뭐 그냥 전천후 아, 아직까지 여기 숨어 있었어. 미친 변태 새끼 저거. 와, 머리도 맞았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이거는. 아씨, 솔직히 너무 오랜만에 실수 많이 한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8배율이 없는 게 아쉽네요 좀. 6명 남았어. 따고 싶은데 지금 열심히 싸운 애들을. 예전 같으면 고인물 무빙이나 치고 있었을 텐데 이제 고인물 무빙이 없어. 슬라이딩 없죠? 슬라이딩. 여기다 총소리인데. 잡았지 애답이 이번에. 3명 생존. 그럼 내가 조금 불리하긴 하지. 위치가 노출됐으니까. 아, 좀 사람 많을 때 애답 주지. 저기도 애답이죠? 오른쪽에 사람 붙는다. 지들끼리 한번 싸워주겠는데?
나와라이 나와라이 나와라요. <clears throat>